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칠십사 년생 바른생활 사나이, 책임감 있고 성실한 연구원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 긍정적이고 마음이 선하며 차분한 여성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재혼을 결심하기는 어렵습니다. 전혼의 후유증도 있고 사람에 대한 불신과 불안감도 생깁니다. 이런 것을 극복하고 만남을 갖는 분들은 용기 있고 의지가 있는 분들입니다. 혼자 된 후 건강을 유지하며 성실하게 살아온 재혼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한미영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칠십사 년생 재혼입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과학 분야의 연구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이남 중에 첫째고요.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책임감 있고 스마트한 칠십사 년생 재혼 남성입니다. 과학 분야의 연구원으로 꼼꼼하고 신중한 성격입니다. 본인의 매력을 평범함이라고 꼽으셨는데요. 보통의 평범한 가정에서 올바르게 성장했고 특별히 부족함이 없이 자랐다고 합니다. 가정 분위기는 화목한 편이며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동종업계에 재직 중인 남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이분은 이십 대 유학 시절에 길지 않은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한국에 돌아오신 후 쭉 솔로로 지내다가 우연히 선우의 유튜브를 보고 용기를 내어 가입했다고 합니다. 사회적 성공이나 경제적인 여유보다 마음의 여유를 가진 내면이 충실한 상대를 찾고 있습니다. 바둑과 독서를 하며 여가를 보내고 있고요. 술과 담배 등 몸에 좋지 않은 습관들은 하나도 없는 분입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여성스럽고 차분한 분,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분, 칠십구 년생 이후를 선호하고 긍정적이고 마음이 선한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건강하고 가정적인 이 남성과의 만남을 원하시면 저희 한미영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증명할 수 있는 회사가 믿을 만한 회사입니다. Couple.net은 삼십이 년의 경험, 일곱 개의 매칭 특허, 오만 명의 결혼, 교제 커플들이 최고의 결혼정보회사임을 증명합니다. Couple.net에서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랍니다.